이번 주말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? 이럴 땐 타로 카드를 꺼내야겠어. 루미너스타로? 좋아, 한 장 뽑아보자. 육스워드 정방향 카드가 나왔네? 어떤 뜻일까? 여행, 불안 뒤 성공? 음, 이번 주말 뭔가 진짜 달라질 것 같아. 괜히 이런 느낌 드는 게 아니야. 불안한데 이상하게 기대가 되네. 이번엔 잘 풀릴지도 몰라. 육스워드 정방향 카드. 불안하지만 결국 좋은 쪽으로 가는 흐름이네. 곧 뭔가 새롭게 열릴 것 같아. 여행처럼 스쳐갈 일이 아니라 나를 더 나아가게 만들 일이라고. 성공은 불안 뒤에 찾아온다. 이번 주말 그 시작일 수도 있어. 가만히 있지 말자. 이번 주말은 내가 움직일 차례야. 다양한 주제로 루미너스 타로를 활용한 해석 영상을 앞으로도 꾸준히 올릴 예정이에요. 구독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안녕!